이건 이제 좀 개인적인 부분인데 좀 많은 분들이 궁금을 해 하세요.
네. 네, 네, 네.
오랫동안 시민운동 하셨고 그런 부분들인데 정치 시작 후에 안정적 생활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네. 네.
응? 경제 수입.
네, 맞아요. 네.
사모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지 않으실지 않을까. 그걸 주변에서 많이들 묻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처음 얘기하는 건데, 저는 음, 뭐 돈이 없이 사는 훈련이 돼 있죠.
네. 아,
일단은 제가 이제 구십 년대 초반 음, 재야단체에서 일할 때는 활동비 오만 원, 그리고 하, 아니, 한 달에, 예.
달에?
그리고 어, 환경연합 이런 시민운동 할 때는 많이 성장을 했고 뭐 규모도 커졌죠. 정, 어, 경제 규모도 커져서 한 칠십만 원 정도의 이제 활동을 했고요.
어.
제가 정상적인 제 나이에 정상적인 활동으로 월급 받은 건 한 이 년 정도 받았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제 아내도 어, 때로는 시민운동, 때로는 이제 공공기관 뭐 이런 데서 일을 했는데 살림은 거의 아내가 이제 책임을 졌고요.
음.
음.
저는 그 활동비지만 이제 강의도 하고 또 뭐 원고도 쓰고 이렇게
아,
음.
해서 조금 더, 어, 수입이 있었지만 제가 알아서 쓰는 거였죠. 집에다가 갖다 주지 않고.
네. 그렇죠.
에, 저는 제가 돈이 없지만 바닥을 열심히 기었고 또 도덕적으로 우, 우위에 있는 그런 경쟁력이 있는 거고, 다른 분들이야 뭐 돈이 있는 사람은 돈이 경쟁력이 있는 거 서로 장단점이 있다고 봐요.
음.
이제 그래서 그래, 그랬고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고백하는 건 어, 최근 한 오 년은 아내도 수입이 없었어요.
장단점이 있으니까. 아내분한테 한 말씀 하시죠. 네. 어.
저도 없고. 근데 어떻게 살았을까? 사람이 죽는 방법은 없더라고요. 제가 에, 한 칠, 십 년 사이에 어머니, 아버지, 또 저 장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큰딸을 결혼시키고, 근데 가족들이 전부 다 그 경비를 쓰고 저한테 다 줬어요.
여의고. 음.
아.
어, 처가든 우리 집이든 다 주어서 그걸 모아놓고 지금까지 썼거든요. 근데 이제 통장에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네.
네.
얼마 전에 딸은 제가 그 경비를 빼고 다 준다고 얘기를 했다는데 저는 한 기억이 없어서 안 줬거든요. <laughs> 그런데 딸이 엄마한테 엄마 아빠가 돈 다 준다고 안 해? 뭐 이런 것도 물어봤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딱 무지하고 그냥 제가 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아서 좀 걱정은 됩니다.
그래요. 가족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짧게?
어, 정말 가족들한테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으로, 어, 살았어요. 그 아이들도 알아서 크라고 그랬고, 저는 무관심했고, 저는 저하고, 저 하고 싶은 일만 했고, 어, 아내도 살림을 온통 아내한테 맡겨놓고 제 할 일만 해서 정말 미안하고 저는 이기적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인정, 어, 그걸 다 지금도 이해해주고 딸들도 그거를 이해하고 또 존경한다고 하니까 제가 잘못한 걸 모르고 그냥 살아왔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하니까 좀 미안하고 앞으로는 같이 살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생각이고, 제가 원했던 것을 이루어서, 어, 가족들이 이제 저를 완전히 이해하고 그럴 수 있도록 만들고 싶습니다.